숨겨진 찬송 이야기. 안녕하세요. 숨겨진 찬송 이야기 진행의 바이올리니스트 주일엽입니다. 주이맨 인터넷 방송을 애청해 주시는 많은 선교사님, 애청자 여러분, 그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세계 곳곳에서 어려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시느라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주님의 사랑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늘 주님이 기뻐하시고 크신 은혜를 체험하시는 보람 있는 사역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많이 불려지고 있는 찬송 두 곡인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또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두 곡에 만들어진 숨은 이야기들과 함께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에 기초한 찬송이며 미국 여류 찬송 시인인 페이슨 프렌티스가 작사하고 미국 침례교인 음악가인 윌리엄 하워드 돈이 작곡했습니다. 프렌티스는 갓난아기와 또 4살 된 아기를 전염병으로 잃고 망연자실해 있던 중 신학교 교수인 남편 조지 프렌티스 목사의 신앙에 찬 위로를 받으며 병석에서 이 시를 썼다고 합니다. 프렌티스는 항상 기도의 시작으로 성결한 생활을 했고 그녀는 이렇게 기록했다 합니다. 나의 영혼으로부터 끊임없는 외침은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는 것입니다. 숲속이나 침상이나 차 안이나 행복하고 분주할 때나 슬프고 지루할 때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라고 영혼이 속삭인다고요. 이 찬송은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삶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작곡가 하워드 돈은 우드스톡 아카데미에서 음악 공부를 했고 졸업 무렵에는 예수를 믿었고 사업에도 능하여 제재기계 상사에 취직하여 사장이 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는 음악을 부업이라고 했지만 2000곡 이상이나 작곡했으며 특히 유명한 맹인 여류 찬송 시인인 크로스비 여사와 친밀하여 합작한 찬송이 가장 많습니다.
찬양대 지휘자로 봉사했고 성실한 삶을 살며 죽기 전에는 많은 유산을 사회에 환원하여 시카고에 돈 기념 음악당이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3절의 찬송을 들으시겠습니다.
네, 늘 듣고 불러도 가슴이 찡한 찬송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이었습니다. 다음 곡으로 주 예수 내가 알기 전입니다. 작사자 제임스 스몰은 1817년에서 1888년에 활동한 목사이고 스코틀랜드 자유교회를 목회하며 쓴 예수님 찬양 찬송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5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말씀에 근거하여 작사되었고, 예수께서는 이 세상의 친구들과는 달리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희생하였기에 죽음까지 대신하는 참사랑의 끈으로 영원히 묶인 참 친구이심을 고백하는 찬송입니다. 제임스 스몰 목사는 17살에 예수를 믿고 신학 공부를 하여 목사가 되었고 70평생 찬송 작사집을 여러 권 냈습니다.
작곡은 조지 스테번스이고요. 1846년에서 1945년에 활동했으며 미국 복음 찬송가 작곡가이고 부흥집회 찬양 인도자이며 1878년 로드아일랜드 프로비던스 음악당에서 열린 조지 펜테코스트 집회에서 찬양 지도를 하다가 이 시를 발견하여 작곡하게 됐다고 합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3절의 찬양 주 예수 내가 알기 전을 들으시며 이 시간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늘 찬양이 끊어지지 않으시고 우리의 빛이요 생명이고 소망 되신 주님 한 분 때문에 늘 기뻐하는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욱 강건하시고 다음 시간까지 평안하십시오. 숨겨진 찬송 이야기 진행의 바이올리니스트 주일엽이었습니다. 샬롬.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